Midnight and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You're calling me at the same time.
별거 없어! 자, 별거 없어 이거. 별거 없어.
I'm in the daylight, calling to say
할 수 있어. 얼마 안 돼. 자, 가보자. 가볍게 easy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스쿼트를 한번 해볼까? 아, 오케이.
표정 연습 한번 하고.
가자!
It ain't easy 널 만날 수 있는 날.
또 잠시만. 우와!
널 만날 수 있는
충성 아모띠입니다. 오늘은 금요일 오전 열한 시 오십오 분이고요. 수업, 수업하고 운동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형님. 오랜만입니다. 많이 부탁해 주셨습니다.
아, 제가 좀 일이 있었습니다. 세상에 그렇게 맛있는 게 많은지 몰랐어요.
댓글에 좀 달렸어요. 요즘에 왜 박원님이랑은 같이 운동 안 하시나요? 이러신데
왜 제가 같이 운동을 안 하냐면요,
왜 안 하냐면요, 저도 몰라요. 갑자기 잠수를 한 달 정도 타시더니.
제 원래 시스템이 좀 그렇습니다.
네.
열심히 하다가 어느 순간 사라집니다.
네.
다시 돌아왔을 때 또 그 어느 때보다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음, 맞아. 다시 돌아왔다는 사실 자체에 아주 아.
잠수교 같은 남자네요. 비가 오면 잠 <laughs> 잠기는.
<laughs> 어, 다음 노래 어때? 잠수교. 참 오랜만에 봅니다 형님. 진짜 오랜만에 보고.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나이 마흔에 내가 이렇게 무서운 사람이 있었나 살면서. 학교에서도 무서운 게 없었던 것 같은데 선생님 잘 안 무서워하고.
그래서 자, 쇼미더바디가 며칠 남았나 한번 봅시다. 얼마 남았어? 지금 삼십육 일 정도 남았습니다. 오늘은 스웨던 서울에서 하체 운동을 좀 해볼 생각입니다. 저번 브이로그에서도 팔미랑 하체 운동 했는데 그 헬스장에서 하는 하체랑 여기서 하는 하체랑은 살짝 또 느낌이 다르거든요. 자극이 또 잘 옵니다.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Let's go!
Let's go.
어, 그날도 진짜 바로 이도하는데 나 진짜, 진짜 끊어질 것 같은 거야. 도저히 못하겠는 건데 혜진이 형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갖고 어떻게 했어. 그러니까 그날은 괜찮았어. 그 다음날 근데 근육 파이자던데? 뭔가 힘줄 늘어난 거랑 거의 힘줄, 여기랑 여기 힘줄이 늘어난 건데
근데 한 달 만에 와가지고 빡세게 하긴 했어.
계속 빠지다 보면은 여러분 언젠가 돌아올 때 제곱으로 힘듭니다. 두 배가 아니에요.
제가
그래도 여러분들은 오늘은 가야지 하고,
형님 이 말 했기 때문에 앞으로 빠지면 안 됩니다.
근데 여러분 또 이게 있어요.
네. <laughs> 자, 앞으로 이제 <laughs> 앞으로 원형님 운동 빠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laughs> 아니 저게 업이 있잖아요, 사람들.
알겠죠? 네, 업이 있지만 잘 없잖아요 형님 지금 요즘에.
이 시월 또 한 달이 너무 중요해서 최소한 운동을 하러 오겠지만
네, 네. 네. 아, 근데 그건 이해합니다.
십일월?
진짜 형님이 일이 있어서 못 나오는 건 제가 이해를 하는데 살짝 보면 아, 느낌 오거든요. 아, 이 형이 진짜 일이 있어서 안 오는지 그냥 운동을 오기 싫은 건지 살짝 이제.
하나 안 하나 그거 맞아. 저도 그러면 목표를 하나 정하겠습니다.
네.
십일월까지 오 킬로그램를 빼보겠습니다.
오! 근데 지금 체중계 없죠 우리?
야, 내가 솔직히 말할게.
눈받음.
나 지금 팔십구 점 몇이.
네. 어, 왜 이렇게 많이 쪘어요 형님?
원래 팔십, 왜냐면 십일월에 아주 중요한 일이 있기 때문에.
네. <laughs>
야, 키 갖고 와!
좀 오랜만에.
묵직해졌는데? 좀 묵직이 아니야. 나 지금 여기 지금
그 지금 지금 그 팔십구 킬로그램니까 십일월 십일월 삼 일까지.
십일월, 십일월 삼 일. 정확히 십일월 삼 일. 내가 오늘 집에 가서 재서 보여주고.
네. 저한테 보내주세요.
안 되면 박스로 옮길게요.
안 되면 안 되면 안 돼요.
아.
아니 아니 안 되면 밥 사기 밥 사기.
아니 여기가 잘못된 게 아니라.
웬만한 밥으로 안 돼. 스시 오마카세. <laughs> 자, 그럼 그렇게 그렇게 할 겁니다.
알, 어, 오케이 오케이.
무조건 빼는 겁니다.
더 끔찍한 뭔가 있어야지. 제가 만약에 실패하면 계속 그걸 생각하면
오케이. 자, 컷! 여기까지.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하기 전에 바디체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Line up. 어우, 좋아. Front double bicep.
진짜 잘 된다. 저기까지 가, 여기까지 가면서 등도
와.
정리를 어떻게.
오, 쉣. 선수 가장 자신 있는 전면 포즈.
괜찮아 방금.
다시 웃어주세요. 끄덕끄덕 한번 해주시고 여유있게.
자, 이렇게 해서 바디체크 끝. 하체 운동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체중은 팔십일 킬로그램입니다. 크레아틴 먹고 하체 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레아틴 드실 분? 크레아틴 한 스쿱. 아, 다음에 가볍게 뭐 한번 뛸까요? 형님도 뛰어요?
저녁에 약속 있습니다.
어? 왠지 내 몇 번 더 물어보면 형님 내 손절할 것 같아가지고.
아니야. 이럴 때가 제일 곤란해.
네.
잘못해온 게 있어가지고 진짜 일 있을 때 빠져야 될 때 말을 못하겠어. 아, 어떡하지? <laughs>
달리기 할 때나 운동할 때나 원행님한테는 연락을 못 하겠어. 손절당할까봐.
난 무서워. 내가 집에 저녁 시간쯤에 있을 때 재용이가 뭐 하냐고 물어보면 문자 올까 무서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부러 나 하자고는 안 해. 그냥 연락을 한 번씩 하는데. 자, 가보자. 이거지. 여기서 소리도 좀 지르면서 가보자! 백 스쿼트 조지고, 워킹 런지 조지고, 어, 스플릿 스쿼트 조지고. 자, 백 스쿼트 열 개씩 다섯 세트 들어가겠습니다. 삼 분마다 한 세트.
하다. 오케이.
와우!
아, 힘들어. 아, 다섯 개째 살짝 고비였다.
햇반 닭가슴살 먹고 할 수 있는 무게인가?
아, 하나 더 집중. 홉!
아 예.
하나, 둘,
좋다! 스무 개 세 세트 할 수 있어. 별거 없어. 별거 없어! 자, 별거 없어 이거. 별거 없어. 할 수 있어. 얼마 안 돼. 자, 가보자. 가볍게 이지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스쿼트를 한번 해볼까? 아, 오케이.
어, 표정 연습 한번 하고.
아, 가자! 또 잠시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칠 수 있어.
오케이!
다치면 안 돼.
가자!
다치면 안 돼.
편집점 한번 다시 잡아주세요. 여기 딱 놓으면서 으아 하면서 놓으세요.
내가 그럼 스물 할게.
응. 자.
다시. 자, 스물.
오케이!
너무 따갑다. 태임 너무 해가지고. 아.
요즘 말라.
어? 이십사 분 했거든.
와, 뭘 하든 넌 최고로 한다.
욕심을 좀 부렸다. 열심히 해야지. 태임도 열심히, 운동도 열심히.
여덟, 아홉, 라스트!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신의 외모를 영 점에서 십 점까지 평가한다면?
저요? 구 점?
구 점? 그러면 십억 받고 다른 얼굴로 살기, 지금 얼굴로 살기.
아, 십억 받고 다른 얼굴로 살기.
지금 듣고 계신 음악 뭐예요?
아, 박원의 노력이요.
한번 불러주실 수 있나요?
널 만날 수 있는 날. 친구.
음이, 음이 왜 똑같아요?
<laughs> 친구를.
음이, 음이 같은 음인데 다?
아, 지금.
항상 꾸준한.
근데, 아!
한번 어, 안녕하세요.
아,
혹시 외모를 영 점에서 십 점까지 평가한다면?
지금은 삼.
지금은 사?
세 달 전에는 그래도 한 칠 점 오?
아, 어, 그러면 지금 혹시 듣고 있는 노래가 있어요?
아, 지금요? 음악 접었어.
<laughs> 박원의 노력이요. 널 만날 수 있는 날 한번 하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세로로 찍어드릴게요.
세로 라이브. 널 만날 수 있는 날.
우와!
널 만날 수 있는 날.
<laughs> 아, 에이아이는 아직은 못 이긴다.
미쳤다. 널 만날 수 있는 만날 수 있는 날.
오, 온라인, 온라인 정신으로.
오.
나는 김현규 정신. 헬링 헬링 정신. 헬링 헬링 얍.
몇 개씩 할까?
스무 개.
스무 개.
하나,
둘, 일곱, 여덟, 오케이. 하나,
우와. 우와.
여덟, 하나,
아, 좋다. 아우, 좋아.
열, 두 개 더.
셋, 셋, 일곱, 여덟. 아, 예.
자, 이제 운동하고 집에 왔습니다. 밥 먹고 편집 좀 하고 영상 올리고 하체 오랜만에 또 스웨덴 서울에서 했는데 헬스랑은 느낌이 다른 것 같습니다. 더미식 백미밥 시켜봤습니다. 또 쿠팡에서 샀고요. 배송이 빨라서 샀거든요. 먹어보도록 할게요. 요거 아침에 이거 두 개 먹었으니까 점심에는 요거 하나. 오늘도 총 이거 여섯 개를 먹을 예정입니다. 그 다음 닭가슴살은 인메이트 훈제 닭가슴살 오리지널 김까지 간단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못 먹었 그냥 뭐 아침 안 먹. 그 두오모 유명한.
저는 이렇게 해서 편집까지 끝냈습니다. 어, 좀 브이로그를 좀 자주 올리고 싶어가지고 다음부터는 조금 더 짧게 해가지고 자주 한번 올려야 되겠습니다. 이게 제가 길게 찍으니까 스트레스만 더 받고 힘들어. 그래서 자주 올리는 게 좋잖아요. 그죠? 완전 다 마무리하고 저장하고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랭킹닭컴에서 택배가 왔습니다. 제가 이거 시켰거든요. 소프트 닭가슴살 탄두리 맛 고만 좀 먹기 그래가지고 단백질을 계란이랑 설도 이렇게 시켜봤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세 개 시켰거든요. 맛있다. 소프트 닭가슴살 탄두리 맛 이것도 시켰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오늘 저녁은 계란을 좀 먹어볼 생각이고요. 자, 세 번째 끼니 먹을게요. 아, 어지러워. 아, 잠시만. 저 작년에 제가 대회 준비할 때 항상 일어날 때 이 기립성 빈혈이 있었는데 방금 그 느낌이 왔습니다. 계란을 얼마나 해야 돼? 백 그램당 단백질이 십사 그램, 이십팔 그램. 그럼 이백 그램을 먹자. 자, 이백 그램, 육 그램 서비스. 자, 후추. 저희 스웨덴 서울 회원분 창규가 나트랑인가 가가지고 사다 준 겁니다. 소금. 저희 집에도 랩이 있었습니다. 랩을 해가지고 닫아놓고 오 분 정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분. 구멍 살짝. 과연 저게 계란찜이 될까? 다이어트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앉아있다가 일어나면 바로 머리가 어지러워집니다. 꽤나 잘 먹고 있는데도 이러네요. 그래도 기분은 좋다. 살 빠지고 있다. 잘하고 있다. 잘해보자고. 계란찜 잘 되고 있나? 어, 잘 되고 있다. 냄새 좋고요. 오늘 할 게 많아요. 저녁에 운동 갔다가 또 밤에 유산소, 오늘 달리기 하는 날이거든요. 에프알씨. 그래서 달리기까지 해야 되니까 시간이 조금 없긴 한데 밥 먹고 영상 올리고 밥 먹고 헬스 갔다가 달리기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남자답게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자, 남자답게. 계란찜, 더미식 백미밥, 올리브김, 그 다음에 계란 흰자 이백 그램, 김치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네. 하지만 계란은 뭐다? 케찹이다. 자, 이렇게 해서 밥 팔백 그램 지금까지 먹었습니다. 일단 영상 올리고 올게요. 슬슬 다 와가니까 다들 다 했습니다. 좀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운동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한 시간 반 정도 하고 달리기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운동 끝냈고요. 한 시간 한 이십 분 정도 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아홉 시 반이고 이제 루이가 집으로 온다고 해가지고 루이랑 같이 오늘 달리기 하는 멤버는 혜진 형님, 동현 형님, 또선생님, 팔민이, 저, 루이 요렇게 같이 하기로 했거든요. 십 킬로미터는 가볍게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적당히 너무 고강도 말고 체지방이 좀 탈 수 있도록 한번 뛰어보도록 할게요. 잘 먹으니까 펌핑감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제가 집에서 그 제가 산 자전거 있잖아요. 그걸로 보통 자전거를 한 시간씩 이렇게 산수를 했는데 오늘은 이제 밖에 나가서 뜁니다. 매주 금요일마다 이렇게 달리기를 하거든요. 저희가 달리기하러 가야죠.
안녕하세요. 어디 가시나요? 달려가 가야죠.
달리기 하기 전에 고구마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탄수화물 사십일 그램. 자, 택시 타고 이제 토끼굴 가서 토끼굴에서 달리기 시작하도록 할게요. 왔나?
어, 그렇지, 형아. 아, 반갑다. 아, 오늘 영상 잡았다. 보자, 김재원 포함 볼까? 지금 오십일 명이거든.
어.
새로운 시 한다.
어.
오, 음, 좀 괜찮네.
어.
이 좀 포함 있네. 저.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까? 어, 그래, 팔민아.
아, 반갑다.
하하, 반갑다. 그래, 니, 니도 유튜브 찍나? 자, 오늘은 잠수교 갔다 오는 걸로. Let's go! 바로 가시죠. 아, 내가 일로 가겠다, 그럼.
어, 근데 에프아이씨 규모가 좀 커졌는데?
<laughs>
여섯 명으로 늘었어.
자, 회장, 회장으로서 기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하이.
아,
하이, 하이.
아, 나이스.
후.
아이,
후.
아니 내가 살게.
아, 가요. 아. 음료수 따로, 프로틴 따로.
프로틴 따로.
어, 두 번.
어떻게 얻어 먹어?
아, 저희는, 예.
저 어차피 이길 거라서.
<laughs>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아니, 아니, 아니.
진짜 쉽게. 아, 진짜 쉽게. 아니 뭐 어떻게 내가 나 두 번 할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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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아.
아니, 아니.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진지하게, 형, 진지하게.
진다, 가위바위보!
형, 이렇게 해서 지면, 형, 이렇게 해서 지면.
기분 좋게 사는 건 좋은데 져서 내는 건 기분 좋지 않아. 가위바위보!
그다음 프로틴.
예!
아, 오늘 뽕 줬는데 어떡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와!
뭘 몰아주게 해야지.
와! 예! 예!
가위바위보!
승부사, 승부사.
내가 살려고 했는데. 아, 미안하다.
아.
주인 사네. 채널 주인 사네. 아, 아.
형님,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닙니까? 너무, 너무 좋아. 발 동동 구르는. 아니, 둘이 이기고 발을 동동.
파트너였습니다. 어, 저 운동 잘 보고 있습니다.
아유, 아무, 아무 되어 있는데.
아모띠, 아모띠.
어, 안녕하세요.
충성.
아, 안녕하세요.
왜요?
아유, 즐거웠습니다.
Midnight, city lights on the other
인건비도 안 나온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얼마나 기를 써야 되는데.
아까 분명히 동생들이 어떻게 사냐.
side. You're calling me up.
막 주먹을 하는 거랑 이기는 거랑 다르지.
The same time, I'm in the daylight, calling to say hi, but your words they cry.
아, 맞다. 아무띠가 사준 거 먹으니까 맛있네.
If there's something that you need to say, I know
어.
수박을 말인데.
it ain't easy living inside your brain
아예?
아예?
for sure. You keep telling me that it's all okay, but I know, yeah, your silence speaks so loud.
어, 잘 나왔다.
Your silence speaks so loud. And I hear you call.